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자, 아직까지 시간은 있습니다. 금요일부터 경기들이 있죠. 자, 일단은 5경기부터 차근차근 뭐 내일하고 다 준비해서 일단은 1차적으로 5경기부터 자, 분석 한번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이번에도 또 유로파와 유로파 컨퍼런스죠. 자, 조금 많이 어려운 경기지만 그렇게 부담 없이 뭐 회차는 계속 열리니까 이 경기는 그냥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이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베티스와 헨트의 경기. 자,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뭐 앞천 뭐 경기를 보시면은 뭐 베티스가 원정에서 이기고 이번에는 홈으로 헨트를 불러들이죠. 베티스는 급한 게 없는 상황이죠. 헨트는 원정에서 이번에 홈에서도 경기를 졌는데 원정에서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베티스는 급한 성격이 아니라는 거입니다. 자, 그래도 짧게 한번 보시면 베티스는 자, 8경기 동안 3승 4무, 시즌 20경기 동안 3승 3무를 거두고 있고 그만큼 패배가 1패밖에 없을 정도로 베티스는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헨트 같은 경우는 9경기 동안 1승 5무 3패로 6득점과 14실점을 할 정도로 원정 성적이 그나마 좋지가 못하죠. 자, 일단은 이 경기 21일 2시 45분에 경기를 치르지만 베티스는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또 홈에서 치르고, 헨트 같은 경우는 16일날 홈에서 치르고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자, 벨기에가 스페인까지 넘어와서 경기를 치르죠. 체력적인 부담도 많이 크고 앞전에도 경기가 3대0 질 정도로 엄청 전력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자, 역대 전적에서는 한 경기가 베티스가 한번 이겼고, 자, 그리고 부상미 출장 선수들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 경기는 베티스는 3명, 헨트는 4명의 현재 결장자의 모습이고, 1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베티스 쪽에 85% 정도로 몰릴 정도로 현재 베티스 쪽에 구매가 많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정배도 베티스 쪽에 정배를 줬죠. 자, 일단은 베티스는 헨트 원정에서 3대0으로 이기고 홈으로 불러들이기 때문에 급한 건 전혀 없습니다. 무승부만 떠도 뭐 베티스는 괜찮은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저도 골 득시차에서는 3골 이상 정도의 넉넉하게 이겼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헨트가 원정 경기에서 베티스를 이긴다? 저는 좀 이 경기는 뭐 베티스 쪽에 조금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부분은 있겠지만 그래도 최소 베티스가 무승부는 하지 않을까. 급하게 할 필요는 없고 헨트는 공격적으로 나서야 되겠지만 베티스는 굳이 공격적으로 나설 필요가 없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베티스 무승부 쪽으로 이 경기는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공격적으로 나가겠지만 그래도 워낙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 베티스 상대로는 뚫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도 베티스도 충분히 승점을 골을 넣으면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까지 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뭐 정말로 맞추기 어려운 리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올림피 대 보라츠파의 경기입니다. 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고, 자, 앞전 경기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올림피가 보라츠파 상대로 졌죠. 원정에서 1대0 졌지만 이제는 홈으로 불러들이는 올림피죠. 자, 일단은 최근 성적은 올림피는 홈에서 10경기를 쳤지만 20경기 동안 6승 2무 2패, 그 다음에 보라츠파는 원정에서 7경기 치만 1승 1무 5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성적도 올림피는 5경기 동안 3승 1무 1패, 그 다음에 보라츠파 같은 경우는 2승 1무 1패 2패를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해외 구매 실패도 보시면 47% 정도로 올림픽 쪽에 조금 더 몰려있고, 하지만 역대 전적에서 앞전에 보라츠파가 홈에서 1대0 이긴 이력이 있죠. 자, 해외 배당 흐름도 보시면은 지금 일단 홈 득점을 가지고 있는 올림픽 쪽으로 현재 배당 흐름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뭐 올림픽 같은 경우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라츠파 원정에서 1대0 시승을 거둘 정도로 올림픽가 원정에서 힘들게 거뒀지만 이번 홈에서 저는 올림피가 반등에 성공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홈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10경기 동안 18득점과 6실점을 할 정도로 득점력도 나쁘지 않고 실점력도 억제가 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저는 이 경기 올림피가 홈에서 보라츠파를 불러들이며 올림피가 충분히 반등에 성공할 것으로 봐지면서 저는 이 경기는 올림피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 하이덴하임과 코펜하겐의 경기죠. 자, 일단은 뭐 하이덴하임 뭐 홈에 원정 경기에 가서 2대1로 코펜하겐을 이기고 이번에도 홈에서 경기를 치르겠죠. 당연히 뭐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치르기 때문에 당연히 한 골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전력 부분에서는 앞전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20경기 동안 9경기 쳤지만 1승 1무 7패로 홈 성적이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지금 홈과 원정 성적이 너무나도 안 좋은 성적이 코펜하겐 원정 가서 이겼다는 증거죠. 자, 코펜하겐은 원정이 2승 5무 3패로 그다지 원정 성적도 좋지 못하는 성적이고, 하이덴하임은 계속 리그에서 계속 치고 있다가 코펜하겐한테 이기면서 1승 4패의 성적을 최근 성적을 가지고 있고, 코펜하겐은 반등에 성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연승을 하고 있다가 라피드빈을 지고 하이덴하임한테 지면서 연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코펜하겐이고, 앞전에 한 경기를 치렀지만 하이덴하임이 1승을 가져왔고, 자, 그리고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더라도 하이덴하임은 1명, 코펜하겐은 5명의 결장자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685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일단은 뭐 두 팀 구매 자체가 변동이 없을 정도로 비슷한 양상이 흘러가고 있고, 자, 일단은 코펜하겐 원정이지만 그래도 정배를 코펜하겐 쪽에 좋고, 하이덴하임은 역배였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무승부마저도 현재 배당 흐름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을 정도로 하이덴하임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급한 이력은 없죠. 하지만 코펜하겐 홈에서까지 하이덴하임이 최근 성적이 너무나도 안 좋았지만 원정에서 이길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면은 당연히 홈에서 최소 지진 않을 것으로 봐집니다. 일단 원정에서도 2대1로 이길 정도로 한 골 1대0 승이 아닌 2대1 승 정도면은 충분히 하이덴하임도 홈에서 실력을 임증을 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하이덴하임 승무 쪽으로 저는 two pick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코펜하겐도 지금 계속 연패를 지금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꺾였습니다. 그리고 하필 하이덴하임도 최근 성적은 그다지 좋지 못하지만 그래도 분데스리가에서 안 통하던 그 경기가 유로파 코펜하겐 상대로는 먹혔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저는 하이덴하임 승무 쪽으로 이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보데글림과 트벤테의 유로파의 경기입니다. 자, 9위와 23위 경기였지만 앞전 경기에서는 트벤테가 뭐 보데글림 상대로는 홈에서 2대1로 이긴 이력이 있죠. 트벤테가 홈에서 보데글림을 불렸지만 2대1로 이겼고, 자, 일단은 보데글림 최근 성적 홈에서 6승 1무 2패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 트벤테마저도 원정에서 12경기 동안 4승 3무 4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데글림 최근 성적 3승 1무 1패 성적으로 트벤테는 졌지만 그전에는 승점을 꾸준히 쌓아왔고, 트벤테 같은 경우는 지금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 3승 2무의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역대 전적에서는 앞전에 한번 이겼던 이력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최근 부상 및 출장 선수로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보데글림은 3명, 트벤테는 1명의 결장자고 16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보데글림 쪽에 50%가 몰릴 정도로 현재 보데글림에 몰려있죠. 자, 그리고 해외 배당을 보시라면 일단 보데글림 쪽에 2.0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벤테 무패행진 3승 2무의 성적을 가지고 있지만 2월 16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자, 원정 경기에 넘어가고, 하지만 보데글림은 2월 14일 경기를 치르고 휴식기가 끝난 다음에 이제 유로파 경기를 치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보데글림이 더욱더 좋겠죠. 하지만 지금 트벤테가 앞전에도 2대1로 홈에서 이겼지만 원정까지 가서 지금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트벤테가 쉽사리 저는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배당은 보데글림트 정비를 좋지만 배당 흐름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체력적인 부분과 홈이점을 가졌기 때문에 이 경기죠. 하지만 부상 및 출장 선수들을 보시게 되면 트벤테는 한 명의 현재 의심스러움의 결장자의 모습이지만 보데글림엔 3명의 현재 부상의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트벤테가 쉽게 저는 승점을 뭐 이기고 있지만 쉽사리 역전도 하고 패배는 하지 않을 것으로 봐지면서 원정성적도 그나마 뭐 무승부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1편 5경기죠. 갈라타사라이와 알크마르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 갈라타사라이 같은 경우는 20경기 동안 홈에서 패배가 없을 정도로 9경기를 7승 2무의 성적이고, 알크마르는 7경기 동안 3승 3무 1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대 전적에서는 알크마르가 1승 1무로 갈라타사라이는 진 이력은 없을 정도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알크마르한테 홈에서 근데 4대1로 대패를 할 정도로 갈라타사라이가 원정에서 좀 많이 부진했죠. 그만큼 전력 차이가 좀 나고 팀의 모습이 보였죠. 갈라타사라이도 잘하는 팀인데 알크마르한테 이 정도로 원정경기 가서 박살이 났습니다. 자, 그렇고 일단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갈라타사라이는 5명의 현재 결장자의 의심해야 되는 모습이고, 알크마르는 4명의 현재 결장자의 모습입니다. 자, 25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갈라타사라이 쪽에 62%를 몰릴 정도로 현재 갈라타사라이 쪽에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역대 전적 최근 성적을 보시더라도 갈라타사라이는 홈에서 9경기를 치를 정도로 7승 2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패배가 없을 정도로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었고, 알크마르는 또 앞전에 갈라타사라이 상대로 4대1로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가 있죠. 무승부 뭐 두 골 차로 줘도 상관없습니다. 알크마르 같은 경우는 지금 3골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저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갈라타사라이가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고 지금 홈 성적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그래도 알크마르가 앞전에 보여준 것도 있지만 그래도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는 갈라타사라이 쪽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는 갈라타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만 짧게 보고 뭐 5경기를 분석을 해봤기 때문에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이번 주 금요일까지 경기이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있죠. 천천히 보시면서 저 말고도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영상도 올라오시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밑에 뭐 궁금한 점이나 뭐 이런 조합픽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댓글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